아이에게 이런 말을 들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. 입덧에 눈물만 섞이던 그 시절 대학교 졸업과 동시에 혼인신고를 했어요. 그날부터였습니다. 결혼이 아니라 수감생활이 시작된 건. 시누이 넷, 막내 아들 하나, 그 집안에서 전 그냥 하녀였죠. 남편은 월급을 바람녀와 유흥비로 날리고 밤마다 외박의 욕설과 폭력까지. 그래도 버텼습니다. 단 하나 제 아이만 보고. 그런데 어느 날 유치원 선생님이 이런 말을 전해줬어요.
우리 집은 엄마 빼고 다 똑똑해요. 아빠가 새엄마 데려올 거래요. 그럼 엄마는 필요 없잖아요.
심장이 쿵 내려앉았고 그 아이의 얼굴에 전 남편이 겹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화내던 눈빛, 냉소적인 말투, 무시하던 표정까지 그대로였어요. 그 순간 이상하리만치 그 아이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. 결국 불륜 증거를 들이밀고 이혼 소송. 친권 드릴게요. 했더니 돌아온 말은 모성애도 없는 년 이었습니다. 하지만 전 묻고 싶어요. 모성애란 감정 정말 무조건적이어야만 하나요? 지금은 외국에서 제 얼굴 속 닮은 딸과 새 남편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. 이 아이 없으면 숨이 안 쉬어질 만큼 사랑스럽죠. 전 남편의 아이는 솔직히 기억도 가물가물합니다. 얼마 전 그 아이가 성인이 되어 친정엄마에게 문자를 보냈대요. 왜 날 안 데려갔냐? 는 원망 섞인 말이었죠. 하지만 우리 가족은 이제 그쪽과 엮이고 싶지 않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너에게 전하고 싶어. 모성애는 당연한 감정이 아니야. 널 그렇게 만든 가족이 바란 대로 난 사라졌어. 이제 나도 잊어줘. 모성애는 의무가 아닙니다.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